안녕하십니까. LX하우시스 창호 공식 대리점 KS 창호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대전에 있는 구봉마을 칠 단지에서 단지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LX하우시스 본사 차원에서 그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단지 행사도 그 일환으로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상은 주로 오래된 노후 아파트 단지를 하고 있고요. 고객님들이, 소비자들이 개별적으로 구매하는 것보다 공동구매를 통해서 구매하시게 되면 훨씬 더 경제적인 가격으로 창호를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 열 손실이 가장 큰 부분이 이 창호 쪽입니다. 전체 열 손실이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창호에서 발생하게 되는데, 저희 LX하우시스의 고효율 단열 창호로 교체를 하시면은 이번 겨울 눈에 띌 만큼 절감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행사는 한 오 일 동안 이렇게 진행해 드리고 있는데요. 구봉마을 칠 단지, 오 단지, 구 단지 몇 개월간은 단지 행사 공동구매 할인가를 적용해 드리니까 대상 주민 여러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공동구매 가격으로 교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LX하우시스와 롯데카드가 협력해서 이십사 개월 동안 무이자 할부, 할부를 진행해 드리니까 십이월까지입니다. 이번 연도 십이월까지 진행이 되니까 이십사 개월의 무이자 할부 혜택도 보실 수 있으니까 요 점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기회에 우리 LX하우시스의 프리미엄 창호를 공동구매를 통해서 경제적인 가격으로 공급해 드리고 있으니까 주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이런 할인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어, 구경하는 집을 통한 할인 혜택이 있어요. 저희, 저희 창호를 교체하시고 나서 일정 기간 동안 한 오 일 이상, 오 일에서 한 육 일 정도 구경하는 집을, 본인의 집을 다른 주민들께 모델하우스 같은 그런 개념이죠. 그렇게 제공해 주시면은 구경하는 집 제도를 통한 할인 혜택이 또 있습니다. 할인 혜택을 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언제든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대전 서구 관저동에 있는 구봉마을 칠 단지에서 진행하고 있는 단지 행사에 대해서 소개 말씀 올렸습니다. 대전에 있는 구봉마을 칠 단지는 대전 서구 관저동에 위치해 있고 세대수는 총 천백팔십팔 세대로서 상당히 대규모입니다. 칠 단지가 속해 있는 관저지구는요, 구십 년대 후반부터 개발이 시작됐고 인근의 노은지구와 마찬가지로 주거기능 중심의 순수한 베드타운으로 개발되었습니다.
구봉마을은 관저지구 중에서도 그 단지 규모가 큰 편에 속합니다. 구봉마을 칠 단지가 위치한 관저지구, 특히 구봉마을 일대는 주거 편의성이 높은 것이 장점입니다. 주변을 보시면은 주공아파트, 주공아파트, 다른 주공아파트 단지들이 꽤 있는데요. 주공아파트 오 단지, 그 다음에 팔 단지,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관저 신선마을 등 이렇게 분포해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단지, 그 단지 행사는 칠 단지에서 진행하고 있지만 지금 제가 불러드린 오 단지, 팔 단지, 신선마을, 그리고 저기 구 단지까지 단지 행사를 통해서 공동구매 할인을 이렇게 총 다섯 개 단지를 적용해 드리고 있습니다. 단지가 대규모로 조성되어 있고 관저지구 뒤편에는 수태봉이라는 산이 있는데요. 산책을 하시면서 휴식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대규모 단지인 만큼 주변에 학교하고 기본적인 생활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서 거주하시는 주민들의 주거 만족도가 아주 높은 곳입니다. 네, 이 구봉마을 칠 단지는 주로 이십이 평형, 이십사 평형이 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단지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준공돼 가지고 다소 연식이 좀 있어서요. 지금 주민들이 어, 리모, 리모델링도 많이 하고 계시고 전체적으로 비교적 한적하고 아주 생활하기에도 편리한 주거지역입니다.
이 단지 행사 기간이 끝나더라도 저희가 이 아까 말씀드린 총 다섯 개 단지, 구봉마을 칠 단지, 오 단지, 육 단지, 팔 단지, 그리고 신선마을까지 이 대상, 대상이 되는 단지는 앞으로 육 개월 동안 이 단지 행사 공동구매 할인 가격으로 진행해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대상이 되는 아파트 지역 주민들은 많은 관심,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